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국가는 절대로 내 노후를 책임져 줄 수 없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연금은요, 우리나라에서 저 불명예를 좀 없애기 위해서 시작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 정설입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노후의 빈곤율이 전 세계에서 1등인 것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렇게 가만히 비교를 해보니까요, 뭐 선진국이라고 하는 미국하고 일본은 뭐 한 20% 정도를 가고 있는데 OECD 평균이 13.5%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한 40% 정도에 육박이 되니까 엄청나게 높잖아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뭐 핑계를 댑니다. 뭐 국민연금 역사가 뭐 1988년부터 짧고 하기 때문에 뭐 점진적으로 가입 대상이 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높아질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그걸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것이 기초연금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불명예를 좀 씻고자 박근혜 정부에서요, 당초에 65세 이상의 모든 노인들한테 매달 20만 원씩을 전 국민 65세 이상의 노인들한테 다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공약을 걸고 출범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논의를 쭉 하다 보니까 재원이 먼저 문제겠죠. 그래서 재원 때문에 일단은 65세 이상의 100% 지급이 아니라 70%로 축소됐습니다. 그래서 뭐 사과도 하시고 그랬는데 가장 큰 문제가 뭐였습니까? 예, 바로 재정상의 이유가 문제였겠죠. 그래서 2014년 7월부터 하위 70%부터 지급이 된 게 이 기초연금의 시작이다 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기초연금이요, 이 문재인 정부에 와가지고요, 이제 금액이 좀 올라갑니다. 30만 원으로 올랐어요. 그래서 이게 문재인 대통령은 이 어르신 공약의 일환으로 이 금액을 좀 올린 거죠. 다만 지급 대상을 전체로 확대하겠다라는 구상을 역시 마찬가지 했습니다만은 문재인 정부에서도 이뤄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난 2월 달에 나온 보건복지부의 고시를 보면요, 기초연금은요 월 30만 7,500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7,500원은 뭐냐면 올해 이제 처음으로 인상이 된 거겠죠. 그런데 부부가 동시에 그러면은 30만 원씩 받는다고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60만 원 받는 거냐? 그게 아니고요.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을 받는 경우에는요, 감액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준이 100%를 지급하지 못한 기준, 그래서 70%에 하위 70%에 주는 건데요. 지금 현재는요, 소득 인정액 기준으로요. 왜냐하면 소득 인정액이라고 하는 것은 왜 소득 인정액이라고 하냐면 이분이 버는 소득하고요, 65세 이상 분이 버는 소득하고요, 재산을 환산해 갖고 이걸 소득 인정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단독 노인은 180만 원, 부부 가구는요 288만 원이 올해 고시된 소득 인정액 70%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넘어가시는 분들은 못 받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윤석열 정부로 이제 새롭게 들어섰는데 근본 기초연금을요 10만 원을 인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40만 원으로 인상할 것을 예고를 했습니다. 이로써 윤석열 정부는 후보 시절 기초연금 인상이 노후 빈곤율 아까 얘기했던 거 전 세계 꼴찌인 이거를 갖다가 5% 정도는 좀 낮출 걸로 예상을 합니다. 그러면 40% 정도 가던 것이 뭐 한 35% 정도 가겠죠. 그래도 뭐 꼴찌인 거는 자명하겠죠. 그런데 이 수치가 너무 급진적으로 좀 올리는 거 아니냐라는 거에 대한 의견도 있습니다만은 사실 기초연금 소득 대체율은 지금 현행 한 7.8% 정도 되기 때문에 여전히 좀 절대적으로는 낮다라는 것이 정부의 입장이고 이 정도는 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현재 정부의 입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기초연금을 이렇게 인상을 했을 때 그에 대한 후폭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기초연금 수급액이 국민연금의 수급액을 넘어서면서 소위 역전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2021년도 여러분들 국민연금 평균 수급액이 약 55만 원 정도 됩니다. 월. 그런데 기초연금이 40만 원까지 오르잖아요. 그러면 부부가 똑같이 예를 들어서 받으면 40, 40 그래서 80을 받으신 게 아니라 20%를 감액해서 88에 64 그래서 64만 원 정도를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국민연금 보험료를 낸 사람보다 내지 않은 가구의 기초연금이 더 많아지는 셈이죠. 그래서 국민연금 최소 가입 기간이 10년이고요. 그리고 평균 가입 기간이 22년 정도 된다는 걸 생각하다 보면요. 상당히 좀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기초연금은 여러분들 이름은 연금이죠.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기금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매년 재정에서 좀 빠져나가는 사실상의 수당의 성격이 있기 때문에 뭐 재정의 구멍이 뻥 뚫릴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 문제는요. 국민연금 가입자들의 상대적인 박탈감이 엄청나게 커지면서 불만이 팽배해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월 40만 원 정도 국민연금을 타려면요, 도대체 얼마나 납입을 해야 될까요? 내 돈 한 푼 내지 않고 평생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 월 40만 원은요, 국민연금 가입자에게 적용할 때 어느 정도 가치를 가질까? 이 금액은 무려 매달 11만 7천 원씩 최소 20년 이상을 꼬박 납입해야 받을 수 있는 액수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민연금은요, 매년 소득세를 내야 되죠. 그런데 이건 아마도 지금 다음 다음 달부터 7월 달부터 연금 수령의 절반, 예를 들어서 100만 원 받으면 그 50%를 가져다가 소득으로 잡혀가지고 건강보험료로 인상되는 또 요인이 발생이 됩니다. 현행은 30%인데 이제 50%로 인상이 되죠. 그런데 이에 반해서 기초연금은 어떻습니까? 비과세이기도 하고요. 건보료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는 이런 형평성이 좀 안 맞는 이런 연금의 성격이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요. 국민연금 연계감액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최악의 상황으로, 이런 제도 때문에 최악의 상황으로 치달을 수 있다라는 건데요. 기초연금에 있는 국민연금 연계감액이라는 조항은요, 국민연금의 뿌리를 흔들 정도의 위협적입니다. 국민연금을 일정 금액 이상을 받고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올해 기준으로는요, 46만 1250원입니다. 이거를 내가 국민연금을 이거 이상 받는다 라면요, 수령액에 따라 가지고 기초연금을 최대 50%까지 깎아요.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올해 국민연금을 90만 원 정도를 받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기초연금이 9만 원가량 줄어듭니다. 국민연금 자체에 이미 내가 소득 재분배 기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많이 받는 분이 좀 더 내고 조금 받는 분이 더 많이 받게 되는, 이렇게 좀 소득을 있는 분과 없는 분을 이렇게 평균 내는 개념이 있는데, 여기다가 정부의 입장은 기초연금까지 중복적으로 혜택을 보는 것이 좀 불합리하다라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건데요. 이건 국민연금 가입자한테는 독입니다. 여러분들 국민연금 받고 있는데 기초연금이 깎인다 그러면 누가 이거를 가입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에 대한 개선이 시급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를 국민연금, 기초연금이 인상됨에 따라서 벌어질 수 있는 이런 상황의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국가는 내 노후를 절대로 책임져 줄 수 없다라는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뭐 사회주의가 있고 자본주의가 있는데 과연 어떤 제도가 더 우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과거에는요, 마르크스의 주장에 따르면은 자본주의는 어려움을 겪을 거라고 했고요. 따라서 자본의 이익률이 빵 프로가 나와가지고 망할 것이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200년이 넘는 자본주의 국가의 자본 이익률은요, 근데 그 예상하고는 다르게 한 번도 4% 미만으로 움직여 본 적이 없습니다. 무려 최저 4%에서 10% 사이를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사회주의 국가보다는 자본주의 국가가 더 경제 시스템상은 우월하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한편으로는 경제뿐만 아니라 이 복지도 경제의 일부이기 때문에 이 복지 정책에도 그대로 좀 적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보편적 복지나 공평한 복지가 과연 우리 공평하게 지금 돈을 똑같이 나눠주잖아요. 하위 70%에. 이거 노후 빈곤을 구할 수 있을까? 라는 거에 대한 상당한 의구심을 저는 갖고 있어요. 노후 준비를 상대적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준비한 사람이 뭐 제대로 대접받지 못하는 이런 불공정한 사회는요, 사회 불만을 분명히 야기시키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요, 노동의 의욕, 저축의 의욕, 투자의 의욕을 저하시키고요, 전체적으로는 생산성 저하를 야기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월 40만 원이 뭐 생활이 힘든 분들한테는 적지 않은 금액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일반 국민들, 보통의 국민들에게는요, 용돈 수준에 머물 수밖에 없는 아주 작은 수준이라는 거를 여러분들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표준적인 생활을 원하는 그 적정 노후 생활비가 2021년 기준에서 268만 원 아니겠습니까? 뭐 이거에 비해서는요, 엄청나게 턱없이 모자라는 수준임을 명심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인생의 후반전을 준비하는 여러분들 노후 준비는요, 국가에 의지해서도 안 되고요, 국가가 해결해 줄 수도 없으며, 이거는요, 자본주의 사회제도 하에서 운영 시스템에도 맞지 않음을 정확하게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내 노후는요, 내가 책임진다는 생각으로 철저한 노후 준비를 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행복한 은퇴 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